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존중해야 하겠습니다. 지금도 도저히 납득할 수 없고 승복하기 어렵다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수용하고 지금까지의 갈등과 대립을 마무리해야 할 때입니다.
뿐만이 아니죠. 당시 대통령 측 변호인 중에 어느 한 사람이라도 이의 제기를 하고 재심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왜 그걸 안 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네요. 결과적으로 대통령 변호인들은 불법 파면 선고에 묵시적으로 동의를 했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당시 대통령 변호인들은 헌법 수호와 변론 방어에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 하겠습니다. 저는 당시 파면 정국 그 당시에 황교안 총리하고 박근혜 대통령에게 서한을 보내서 파면 선거와 관련해서 오늘 말씀드린 것 같은 내용에 대해 상세한 법률 의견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황 총리는 자문받은 내용을 왜 검토하지도 않는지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황 총리도 적의 세력에 부역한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제가 주장한 것은 만고의 진리예요. 주군을 살리지 못한 정승은 역적이다. 이것이었습니다. 또한 담당 변호사였던 한 사람은 미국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폄하하는 언행을 하였는데, 예를 들면 불법 파면을 인정하는 표현인 전 대통령이란 표현을 자주 사용했어요. 게다가 5.9 대선 운동에 참가를 하더니 헌재 불법 파면 선고를 다분히 수용하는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보궐 임기가 끝나는 2017년 12월이죠. 그때 정기 대선을 치르자 하는 주장은 아무도 하지 않았어요. 가짜 대통령의 5년 임기를 기정사실화하는데 여론을 유도하는 셈이죠. 그러니까 파면 선고를 한 헌법재판관들 뿐만 아니라 이에 원인 제공을 한 함량 제로인 정치지망생들, 국회의원들 말입니다. 그 선고를 수용한 박근혜 대통령 측 변호인들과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 이를 선동한 정상배라 할 수 있는 언론인들, 모두가 대한민국 헌정사상 최대의 위기인 국가주권 파괴 사태를 불러온 전쟁범죄 공범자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대담은 이 정도로 마쳤으면 합니다. 질문이 있는 분들은 출중한 애국지사 에스더님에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충실히 답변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이 탄핵 무효하고 파면 무효에 대해서 많이 헷갈렸습니다. 그런데 이번 기회에 우리 장수덕 변호사님, 미국 변호사님을 통해서 이 두 의미의 차이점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요. 이게 탄핵 무효보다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원칙적으로 투쟁을 하기 위해서는 이 파면 무효에 초점을 맞춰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 법률적 시각으로 이 한국의 주권 파괴 사태에 대해서 정말 이 열변을 토해 주시면서 논평을 해주신 장수덕 변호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